친구들 치료 못해서 짜증나게 만들기. 가자. 도전. 네 명 다 걸리거든 무조건 이게. 바로 한번 탄탄 먹이고 시작함. 오케이. 이 친구는 그게 있어요. 메디킷이 있어요. 됐고. 오, 벨론인가? 되게 좋은데 이거는? 호재 깔았지? 빨리 제거해줘야 돼 호재를. 그렇지! 너무 좋지 이러면. 힘들게 제거한 호재 바로 컷! 저기 두 명, 저기 위에 한 명. 비참함이라서 어디서 온지 잘 모를 거거든? 쳐주고. 이 친구가 호재로거든요? 이러면 한 대. 길막? 됐고. 발전기 돌려야, 발전기 좀 천천히 돌아가야 되는데? 나 지금 오발전기 때 이 친구를 눕혀야 되는데. 곤란한데? 체스 퀸. 아싸! 안광 다 보인다 친구야. 이 친구가 호재로거든요? 위에 돌리고 있는 거 보이고. 다음. 이 친구가 호재로라고 지금. 위에 돌리고 있는 소리가 났었죠? 세 명. 됐고. 돼지. 내리세요. 지금 쏘세요. 잘 도망가네. 고. 됐고. 어우, 이 친구 벨론인가요? 됐고. 호재를 깔 거야 일단은. 나는 못 잡은 게 너무 크다 이거, 그치? 환자 깐거 내가 발전기 견제폭이 없어서 이건 좀 안 좋아. 호재를 깔 거고 무조건. 밑에 한 명 잡았어 지금 여기. 발전기 잡는 걸 제일 조심해야 돼 나는.
됐고. 호재 깔았죠 지금. 네 명 다 타나토 됐음 일단은. 아, 네 명 다 돼지 묻었음. 빨리 잡아야 되는 게 먼저예요. 환자 깨고. 호재 어딘지 찾아야지 지금. 여기 아까 호재 라인 한 명 있었지 여기. 여기 안 보임. 저쪽 끝인 것 같은데 이러면? 여기 안에 한 명 있고. 됐고. 힐 두 명이나 있어요. 아, 이거 빡세네 이거. 에이, 에이, 애슐리. 와, 넘어가 빨리. 호재 찾아가자고. 나 템포 좀 늦어짐. 저기 뒤에거든요. 레베카 호재감. 왜 안 보이지? 왜 호재 안 보입니까? 발전기 주고 잡아야겠다. 빨리 한 명 더. 여기 실패. 왜 없는데 여기 지금. 호재 위에지 그치? 됐고. 이 친구 좀 판자 내리는 스타일. 됐고. 치고. 이러면 또 두 명 감전. 잡으러 가봅시다 이번에는. 부수고. 환자 점점 사라지지 그래도? 어우, 많기도 하네요. 됐고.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현재는. 호재가 이 위에 있었거든? 저기 위에. 오. 이러면 저 친구도 힐 실패. 광대공포증 계속 실패하고요. 런구 닥터 다 힘들긴 한데 닥터가 좀 더 빡세긴 하지. 웬만하면 친구들 그거니까. 저기 앞에 한 명. 지금 치, 친구들 치료 못해서 슬슬 빡세거든요 이제. 호재 여기였고요. 드디어 깼다. 와. 됐고. 앞에 한 명 보이죠? 힐 또 못하게 해줄게. 지금! <laughs> 힐 못해. 두 개 돌리라 해. 힐 못합니다. 얼마나 끔찍할까? 다음. 레베카가 달려와야죠. 달려오는 것 같은데 지금? 잠식 안 먹이려고, 그치? 굉장히 좋은 타이밍. 됐고.
됐고. 이러면 네 명 다 다쳤어. 그치? 호재도 없단 말이지. 비공개인가요? 좋은 현상이네. 레베, 그럼 에이, 애슐리가 찾을 거고, 저 위에 아까 잡았던 미카엘라를 말이죠. 대화 없잖아 이제. 노리면 어떡하려고 내가. 다음 좋은 소식 하나 더 줄게요 여러분들. Last on이요. <laughs> 삼 단계 몇 명이야 지금? 어? 삼 단계 지금 세 명이야. 힐하고 싶지? 으이? 힐하고 싶지? 앞에 삼 단계 푸느라 힘듭니다. 정정지 풀고 있네 둘 다. 다음. 다음이요. <laughs> 다음이요. 레베카 호재 찾고 있나요? 여기가 그러면 애슐리네요. 레베카 힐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죠? 제 생각엔 아닌데요. 어디 있습니까? 애슐리 확인이요. 레베카 힐했어요. 친구가 죽는데 어쩌죠? 음? 진짜 잘 구했다. 최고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까지 멋지게 구했지? 진짜 진심. 이 친구는 말리는 게 낫겠는데, 그치? 레베카 호재 어디 있습니까? 이제 가짜 판자죠. 대화 진짜 잘 쓴다 근데, 그치? 살렸어 결국 미카엘라도. 잘한다 이 친구, 그쵸? 이 친구가 제일 빡센데 확실히? 다음 호재 어디에요? 진짜 멋진 대화였다. 삼 단계 해제부터 하고 옵시다. 에이슐리가 발전기 잘 돈다는 게 조금 그게 될 수 있겠어요. 한 명을 내가 방금 쿠엔틴이 크리 죽었으면 내가 확실히 승, 승리를 확신하겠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호재 위에였지 이거 지금. 저희가 드리자. 레베, 아, 애슐리 삼 단계. 여기 위에 호재부터.
되게 잘 구한다. 또 구했어 이거를. 됐고. 내가 방금 잡았어야 됐거든? 내가 방금 잡았어야 돼 쿠엔틴, 아 그 크를. 차주고. 친구들이 힐할 생각은 안 하는 게 참 좋네요. 그죠? 행복합니다. 저희 가면 두세 명 있지 않을까? 그치? <laughs> 힐 실패요! 내리시고요! 이 친구는 말리기로 했지 우리. 마, 하도 눕혀놔가지고 저렇게 놔두는 게 더 빨리 죽일 것 같아. 또 호재감 저기 확인했고요. 다음이요. 좋은 소식 있어요. 정전기요. <laughs> 행복하다. 레베카 삼 단계 해제하세요. 미카엘라 걸어도 되겠는데 그냥? 너무 눕, 너무 눕혀 계속 있었다 여기, 그치? 미카엘라 눕혀드릴게요. 친구들 끔찍할 것 같은데 지금. 레베카가 호재를 열심히 까는데 까는 족족 다 부서지니까. 일걸 이건 좋아요. 또 어제 어디죠 호재? 여긴 애슐리일 거고, 그치? 애슐리는 열심히 돌린단 말이야. 힐도 안 하고. 호재 또 부쉈어요. <laughs> 호재 부수기라서 보이는데요. 앞 내린 거 후회하게 될 것 같은데. 지금 쏘세요. 이러면 웬만하면 죽게 되죠. 됐어. <laughs> 힐을 할 수가 없네. 친구들, 체스킨에다가 뭐 돼지에다가 광대공포증 때문에 힐 시도도 못하고 삼 단계 풀어야지. 어, 미카엘라 삼 단계 푸는 거 살짝 기다립니다. 왜? 풀자마자 쏴줘야 되거든. 미카엘라 삼 단계 아직 안 풀었어요. 풀었다. 바로 쏴 그냥. 갓! 미카엘라 괴로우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쏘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 애슐리 삼 단계 풀었거든요. 저기 돌리겠죠 이제. 하지만 어쩌나 못 돌릴 것 같은데. 다음이요. 두 명이 다 여기 있네요. 타나토 들었으면 되게 좋아했겠다 너네.
친구들. 근데 이거는 친구들이 발전기에 집중했으면 이길 수 있었거든? 약간 친구들이 발전기 스피드가 늦어서 그런가. 내가 변태적으로 지금 소폭하는 게 한 개도 없단 말이야. 발전기 견제폭이 없어요 지금 제가. 그래서 이거는 친구들이 조금 그거에서 그래. 발전기가 느려서 그래 이거는 살짝. 내가 막 소폭 캠핑하는 거 그런 거 없거든 이번 판? 그치? 잘 구했고요. 근데 좀 변태 플레이 같긴 하지 이게. 그치? 내릴 거고. 아, 안 내려? 이 친구가 잘하잖아 그치? 여기서 레베카가 또 호프 깔라 그래요. 레베카 화이팅! <laughs> 아, 좋다. 아주 좋아. 누군가요 이거? 내릴 것 같아 이번엔 바로 그냥. 다음. 맞아. 자, 힘든 곳으로 가는군요. 부수고. 애슐리가 결국 돌릴 것 같지 이거를? 이 정도만 해주고 레베카 막걸리니까 좀 더 즐깁시다. 와, 애슐리 결국 돌렸어. 레베카도 이제 힐을 안 하네요. 맞아, 이 친구 벨런이지. 이 친구는 여기가 좋은 거네. 어? 안 보여. 레베카도 힐을 안 하는 거 보니까 그거 할, 발전기 잡을 것 같네요 이제. 애슐리가 잘해준다 확실히. 그치? 가자! 뭐야, 발전기 왜 한 명 안 보이죠? 아, 여기구나. 갈등했구만. 힐 못하다가. 다음. 얼마나 힐이 귀찮으면 광대공포증 되면 힐 자체가 안 되나? 삼, 사, 오, 육, 칠, 팔. 못 걸 뻔. 걸고. 다음. 레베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저기 끝에 있을 것 같아. 다 돌아갔을 것 같아. 그럼 거의 지금. 아무리 봐도 화장실이 돌아갔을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레베카씨. 다 돌렸네 이거. 그치? 진짜 이 친구, 막 이 친구랑 애슐리가 잘했지? 생각해보니까. 계속 쿨 날려주고 또 단계 업해주고. 이 친구 막 잘했지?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앞에 판자가 싹 다 까짜라는 거 뭐 빼면 이제 기창인가? 되게 잘 도네. 판자가 많은 맵이라서 어쩔 수 없어. 내가 선택한 거긴 하니까. 됐고 삼 단 안 만들어도 될 듯? 어차피 제가 이긴 게임이라서 이거. 친구들이 굉장히 대처 잘한다. 근데 놀랬어 좀. 굉장히 놀래가지고 이 친구도 그렇고 애슐리도 그렇고 되게 되게 잘하네. 많이 놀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방금 애슐리 소리 들렸는데 그치? 살리겠네. 와, 체스킨 때문에 삼 단계 터져서 못 살려. <laughs> 얼마나 싫을까. 힐을 할 수가 없지 애슐리. 에? 살려줄 수가 없네 체스킨 때문에. 어디 갔습니까 애슐리. 죽음 선고였어요. 애초에 못 살린다는 거였지. 오케이. 좋은 승부였습니다 애슐리. 판자가 많이 없어요 이제. 내가 진짜 많이 빼긴 뺐거든. <laughs> 때려야지. 힐도 못하고 치료도 못해주고 개구 찰 때까지 말라 죽을 때까지 있어야지 뭐. 체스킨이 친구들 근처가 두 명이 근처에 가면은 서로 소리 지르면서 정전기 단계 올라가. 살려줄 수가 없죠 지금 삼 단계 차가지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친구가 잘하긴 해요. 하지만 이제 그 구조상 이길 수가 없다. 잘한단 말이야 진짜로. 밸런도 잘 쓰고. 하지만 구조적으로 이길 수가 없다. 방금 왜 안 맞아? 새로운 과제 고맙습니다. 다음 살인마 아무거나 all kill 두 개 확인입니다. 아, 당연히 가능하시죠. 친구들이 진짜 잘하는 친구들이긴 하다. 이번 판 여러분들 변태의 전구입니다. 발전기를 막진 않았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충분히 공포범위랑 내가 작정하고 오긴 와서 분명히 빡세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잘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잘했어요. 발전기만 좀만 빨랐으면 위험했을 거야 내가. 저기 보이죠? 전구 쪽 장점이 색적이 잘 된다는 거. 내가 매퍼링 쓰고 왔으니까 감수해야지. 됐어! 이 친구 살려줍시다. 호재 까고 열심히 했으니까. 됐어.
한 명 정도 살려주는 게 괜찮지 않을까? 됐어. 아이, 살인마 all kill 미션을 또 이렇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냉청이님. 잠시 뒤에 또 괜찮다면 다른 킬러까지 보여드리면 좋겠네요. 림스 업보청산 프로젝트. 분명히 사장님께서는 만족을 하셨을 거기 때문입니다. 친구들 힐 못해가지고 괴로워하는 거 보셨죠? <laughs> 아주 막 괴로움에 몸부림치는 거 맞잖아. 개고 빨리 나가. 와, 판자가 아직도 있어. 근데 진짜 많긴 하네. 개고 빨리 찾아줘. 빨리. 그렇지. 음. 한 명 살려줘야 지옥 안 가요. <laughs> 얼마나 잡았으면 무자비가 떴어. 지지. 지지.